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괴물밖에 없어.
51이어가지고 경험치도 몇 차이 안 나서.
1모를 갈까? 1장을 갈까? 1모를 갈까? 1장을 갈까? 1장, 1, 1장, 3렙. 정답은 3렙이다.
엘리 목소리가 두 번씩이나 들려.
저 세 번 들려요.
<laughs>
<laughs> 뭔가 한 명 더 계셔.
아, 다음 판 아이작 해야겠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응?
궁 빠졌거든요, 토마스? <laughs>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왜 12렙이지, 미체?
이게,
그거 아닐까요? 신발, 바지, 티 사고,
제가만 잘 맞추시면은
저 무서워서 여기로 왔어요.
공링을 하나 산 거지. 미아, 미첼?
아까부터 건방지.
캐럴! 캐럴!
나 앞에 볼게요.
캐럴! 뭐야, 우리 팀. 아, 내가 잘못 봤구나.
어?
미안, 미안, 미안.
아, 아니 다 딸피인데, 아,
어이구, 같이 맞았다.
어, 뭐야, 저거.
근데 날려버렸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길 수 있어요.
오, 아우와.
아이작님 살짝 빼고, 투어 준비해봐요.
어, 됐다, 됐다. 안녕. 캐럴 안 해?
나이스.
과학들이 넣으시면 되거든요.
여 뒤에 캐럴이거든요? 캐럴 다운.
갈게요.
캐럴 잡기 중.
아,
캐럴 컷.
나이스.
그거 좋았어. 그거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제 템퍼 생겨났다.
이거 막을 수 있... 제가 한번 막아보겠습니다.
1번 탱커만 살짝.
제가 여기서 평타 소리를 오지게 내볼게요.
야,
얘들 못 오거든요?
이거 내 거고. 둘 다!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laughs>
갑니다.
저도 가요.
그 미아 구르기 빠졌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샬롯 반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샬롯 한 대.
아, 누굴 먹을까? <laughs> 미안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컷.
어, 나이스.
미친아, 나도 간다!
아이작 가야. 아이작 간다. <laughs> 어.
미친님.
잘가.
아이작 저기 있다. 아, 이제 미첼이다, 미첼. 미첼아.
아우, 얄미워. 못 잡았어.
아, 이것은,
이제 피가 여기가 더 없으니까 저희 마타워 하러 가죠. 개꿀입니다.
아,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쓰레기 좀 말해놨어. <laughs> 근데 저 또 여기서 평타질 하면 애들 안 올 것 같아.
아, 여기 미아 왔었어요.
어, 여기.
네네.
다시 갔네?
아이장님 죽을라나?
네, 죽을 것 같아요. 이러면 좀 하는데?
죄송합니다.
아,
어. 방 매우 안 좋은데?
아, 잠깐만. 아, 씨, 왜 누르기를 했어.
아이고.
나이스.
가지시네.
해볼만해.
어?
해볼만해. 우리 미아 개고수.
미아요? <laughs>
나이스.
아, 쏘리!
너너너너너너.
엘리님 가시겠는데?
<laughs> 엘리 지금 도와달라고 몇 번이나 소리치면.
아이고야.
이거 내가 혼자,
내가 가야 돼, 내가 가야 돼, 내가 가야 돼. 가고 있거든요?
그렇지.
미첼 녹이자. 저 갈리차요.
어.
저,
놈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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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녹이고.
<laughs> 우리 토마스 뭐야? 미아 개피네.
안 돼만, 제발. 미안.
아, 아이작
카이님 앞에 미아 봐줄래요?
컷.
미아 컷.
나이스.
나이스. 여기 캐럴.
아, 잠깐만, 아.
캐럴을 토마스가 보고. 두 명이 다 이자.
자, 애들 온다. 왼쪽 와요.
네, 좋아요, 좋아요.
안 온다.
좋아요.
<laughs>
어,
잘 타워.
공지요.
공지, 공지! 공지는 먹어야 돼. 아니. 아, 좀만 그러면 작작 때려!
아이젠이 배달돼요?
잠깐만요. 아, 오케이.
통로 조심하세요.
일단 여기다가 센트리 하나 받아야 돼.
아.
네, 뒤로 잡아야 되죠, 이거.
쇼타임, 쇼타임, 쇼타임.
아,
한발경!
오케이.
아, 씨, 딸피인데.
아, 캐럴. 아, 저 집 갔어.
아, 이건 오바야.
캐럴 봐줘야 돼. 뒤에 리켈 왔고.
여기. 이거.
아, 다 짜증나요. 다 걸어주신, 그냥 걸어주세요.
아싸, 내가 먹어야지. 에, 죄송.
배달해주세요.
<clears throat> 아유. 한 번 더. 아.
드릴게요.
나이스.
와, 나 진짜 성장해. 오바다, 진짜. 도피가 얼마나 한 거야, 나.
아이고. <coughs>
가운데 알짱알짱 거리면 내가 지금 원콤 될 수 있는데. 아, 안 돼! 아, 미야, 딸피.
까비.
미아요?
야, 고르지, 이놈아.
No no no.
아이고.
아니, 맞았다.
새끼야. 어딜 쫓아와.
지리거든요, 버는 거?
뭐야.
여기, 여기, 가운데다, 가운데다. 아.
아, 조졌다.
이거 단단해서. 아, 아이작을 물었네. 거기서 살로 물으려고 그랬는데. 근데, 어떻게든 됐네요. 다 잡았네.
어차피 미아 리첼 궁 없으니까 그냥 밀죠. 아우, 저 타워 때문에.
아!
이장님, 여기 좀 봐주실래요?
넵. 근데 어차피 쟤네 공 하나도 없어서.
어? 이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아 한 대 아, 안 되는데. <laughs>
미아 데리고 왔어요? 미아예요? 아, 미첼인데?
네, 미치.
아, 저 타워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다.
아하, 호자. 살았네.
빼죠?
뺍시다. 아, 이거 특수 될라나? 한번 해볼까요? 수영장 바로 쳐주세요.
슬퍼요?
아, 불시하고 오지 볼게요.
뭐예요, 저거?
공격, 아이고.
공격.
공격? 못 잡을 것 같으면 그냥 빼요.
불시하네.
공격이면 욕심 그렇게 안 부려도 돼. 못 잡으니까.
근데 애들, 내가 여기서 또 평타 소리 내줘야지. 또 애들 오나? <laughs>
너만 우지 쓰는 게 아니야? 나도 쓴다고.
우지 대기, 우지 대기.
잡았어요.
오케이. 아, 다 빠진다. 눈치 빠른 녀석들.
Leveling 하죠?
<clears throat> 쟤네 리스가 좀 길어가지고, 타워는 조금,
아, 진짜 한 명만 나와라. 지금 공치다. 한 명만 나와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한 명만.
<coughs> 애들 5번에서 대기 타고 있었는데, 아까?
알짱알짱 걸어봐요, 가운데. 아, 내가 먹어야지.
조심.
아, 공치인데. 아. 오, 어리.
뭐야.
헤헤, 너희가 날 볼 동안 너희의 위치를 내려놓, 뭐야, 다 잡았네.
그렇죠. 다 막았다.
아, 오! 이미지 때문에 떨어진 걸로 보였었는데.
버프는 끝났어요.
벌써 끝났구나. 공조심. 헉, 미안해.
아이작님, 비비요.
<laughs>
빼요, 빼요, 빼요.
좀 긁고 빠지죠, 버틸 수 있는 건.
잘 버티는데?
나이스.
제가 롤링 다치를 안 쓰니까 애들이 멍 때리고 있네요. <laughs>
페이크 지렸고.
지렸고, 사실 없는 건데, 사실 킬이었는데.
엥.
<laughs>
애들 이거 먹으러 오지 않겠니?
불편.
아, 이거 애들 trooper 먹으러 오겠다. 아이고.
아이작이다. <laughs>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빼봐요. 자리 안 좋아요. 아이, 카이님?
비켜라 하고 그거 원데.
그,
가운데로 갔어요, 캐럴.
전지? 여기 애들. 아이작 이제 나오니까 좀 천천히, 여기 자리 안 좋아요. 시야가 비어. 아, 나 이면 너무 싫어요, 여기 안개.
맞아, 애매해.
네, 진짜 애매해.
어, 뭐야! <laughs> 물릴 뻔했어.
아, 잠만.
아, 탱커 다 물어.
늦었다. 와, 궁 되게 빠졌어, 근데.
아.
어, 이러면 할만한데? 잠깐만, 근데 우리. 오, 티엔 나이스. 이거 혼자 사실 수 있나?
잠깐만, 이거. 원수가.
거기. 빠주셔야 돼요. 나이스. 쭉 빠져요, 쭉쭉, 뒤로.
아, 딸핀데.
아쉽다, 아쉽다. 아, 이거 너무, 너무 크게 물렸다. 근데 궁 다 오면 돼, 쟤. 오, 나이스! 엘리님,
샬럿 딸,
원.
저, 1공땅 갖고 있어요, 1공땅.
엘리님 미안 쪽에 한 번만.
아.
아이고.
한 대인데. 아, 한 대인데. 한 대인데.
아쉽다. 근데 쟤네 안 먹는다? 개똥배 무서워서 안 먹나 보다. 애들 센터라인이네요.
아, 이거 안 불러오네.
근데, 뚱별 피하려고 <laughs> 망치 쓰던데. <laughs>
<laughs>
돌아와서 맞음.
3타 타 하나 피하면 데미지가 반이다. <laughs>
아이고.
어이. 그쪽 원딜은 봐볼게요.
캐럴 개피거든.
일로 빠져야 돼, 일로. 일로 빠져야 돼요, 일로. 아, 저 아이작은 내가 스킬 쓸 때만 들어와. 어떻게 된 게.
아, 나 진짜.
아이, 샬럿 컷! 샬럿 보고 있을게요.
이아 컷.
샬럿 컷! 안녕. 아, 쏘리. 아, 이거 스턴 때문에. 일로 와. 살짝 이렇게 하면, 아, 와, 얘 조유야! <laughs>
올라가죠?
아.
접속이 올라가죠?
아, 호자, 호자.
까비.
제가 일로 갈게요.
까비, 까비. 호자 오고,
다 같이 와야 될걸요?
호자 데리고 왔어요. 같이 돼요, 같이 돼요, 같이 돼요. 같이 돼요, 같이 돼요. <laughs>
뭐 혼자 돌아가면 안 돼요? 나이스.
오케이. 뺍시다, 뺍시다. 이거 3번. 상태를 잘못 줬네, 리셀이.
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궁금하죠? 안 알려줄 거예요.
뭐 해볼까요?
리첼 없으면 갈만해요.
어차피 빛이 없으니까.
엘리님, 올 수 있나? 바로.
제가 여기서 시야 보여주고 있을게요. 애들이 여기서 만발의 준비를 하겠지. 쟤네 궁 다 있어요.
저랑 아이장님이 안 겹치면 돼. 아, 근데 리첼이 19초 남아서.
아이. 아하이.
이거,
안 될 것 같죠?
No no no.
캐럴.
바로 날.
둘, 딜러 둘 잡으면 된다. 샬럿까지.
오케이.
아이고, 샬럿 올라갔네. 타이니 좀 앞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
자, 앞으로 올게요.
아이고.
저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돌아가서 맞는다. 나이스. <laughs> 설계 봐.
놓아봐요.
여기.
리첼 때문에 지금 못 가요.
언덕! 너네 진짜 나쁘다.
탱커도 있거든요?
저 모르겠다, 진짜. <laughs>
얘네 다 탱커야. 아, 안 돼. 제가 리첼 볼게요. 아, 잠만. 이러면 전혀 예상치 못한 수였어. 아, 이게 맞나?
바깥에서 싸워요, 그러면 바깥에서.
와, 씨, 라이콘 진짜.
그거 먹고 계세요?
저 이거
살짝 빠져봐요.
캐럴만 봐주면은
상대도 태어나가지고.
캐럴 한 대, 캐럴 한 대. 아,
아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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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핑판계 때문에.
못 살리나?
최대 봐주고 있어요.
아,
나이스. 이겼다.
앞에 샬럿.
티엔님 살려주셔도 돼요. 아, 죄송. 이게 나한테 올 줄 몰랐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야, 야, 저기서 뛰어가지고 오네. 걔가 진짜 하나 날아올라, 새끼.
아, 죽어, 그냥.
죽어버려, 리첼, 그냥.
아, 진짜, 새끼야.
<laughs>
와, 너무 잘 싸우셨다.
와, 이거 딜레키 너무 힘들었다. 아이작 킬 때문에.
<laughs>
진짜 힘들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네, 잘했습니다.
아,
폭죽 이제 없지롱.
아.